예, 매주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함께 예배를 드리니까 반가운 얼굴도 보게 되고 함께 예배를 드리는 게 참 기쁘고 감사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왜 매주일마다 우리가 주일에 모여서 예배를 드려야 할까요? 혹시 그런 생각을 해보셨습니까? 우리는 왜 매주 모일까? 왜 이렇게 예배를 매주 모여서 예배를 드려야 할까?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떤 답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배 자리에 우리가 오지 않았습니까? 운전을 하고 그리고 걸어서 이렇게 교회 예배당에 오게 되었는데 어떻게 이 교회에 오게 되었습니까? 우리의 몸이 움직여서 온 거 아니겠습니까? 왜 우리의 몸이 움직였습니까? 아, 내가 교회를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예배를 드리러 왔으면 우리를 움직이는 게 무엇인가를 알 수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의 마음이 우리를 움직입니다. 우리의 마음에서 아, 예배 자리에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만들어 주어서 우리가 이 자리에 있지 않습니까? 마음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 마음이 있어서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데 여러 가지 일들도 하고 행동으로 옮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를 움직여 나가는 것은, 우리의 인생의 여정에서 가장 중요한 결정을 하는 것은 마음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마음이 우리의 몸을, 우리의 이 인생을, 삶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마음은 보이지 않지만 이렇게 우리를 움직여 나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일에 예배 자리에 오겠다라는 마음을 가져서 오지만 계속해서 주일마다 예배를 드리러 올 수 있는 것은 우리에게 마음에 있는 의지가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계속해서 우리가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의지입니다. 아, 이제 나는 살을 빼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 하루 이틀 계속해서 음식도 조절하고 운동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안에 있는 마음에 있는 의지입니다. 그래서 그 의지가 있어야만 그 행동을 그리고 목표로 하는 것을 계속해서 해 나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의지를 가지고 무엇인가를 계속 하다가 보면 벽에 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저는 그것을 작심삼일의 벽이라 생각합니다. 이 마음의 의지를 가지고 하게 되면 그 의지가 계속해서 유지가 되면 좋겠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결심한 것을 3일이 넘어가지 않더라. 그 말이 작심삼일이 되지 않았습니까? 이 3일을 넘기는 게 쉽지 않다. 우리의 의지가 그만큼 참 연약하다는 걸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 안에 있는 이 의지가 있어야만 계속해서 목표로 하고 있는 내가 결정하고 생각한 것들을 해 나갈 수 있지만 우리의 의지는 참 연약한 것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가나안 땅에 정착하여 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졌고 이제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살아가는 일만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계속해서 의지를 가지고 해나가야 되는데 그것이 쉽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누가 알고 있겠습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지금까지 해온 지도자인 여호수아가 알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졌고 이 이스라엘 백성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온 세상에 주의 약속의 복음을 전해 가는 그 일만 남았는데 여호수아가 이제 자신이 죽을 때가 얼마 안 남은 그 시기에 아무래도 이 이스라엘 백성들 의지가 그 정도 안 될 것 같은데 한 세대만 지나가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여호수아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들, 수령들과 재판관들과 그리고 각 지파의 이 지도자들을 다 모아서 그들에게 먼저 하나님의 말씀이 그리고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지에 대한 유언과 같은 이야기를 했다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모으게 됩니다. 왜냐하면 여호수아는 너무 잘 알고 있거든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했던 일들을 잘 알고 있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십계명을 받는 그 순간에도 견디지 못해서 우상을 만들었던 이스라엘 백성들, 조금 힘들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만나와 하나님이 주시는 그 모든 것들을 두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우상을 섬기던 그들인 것을 잘 알고 있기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연약한 의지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어서 여호수아는 백성들을 모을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세겜에 모으고, 이 세겜의 지도자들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의 사람들을 불러 모아서 여호수아가 유언과 같은 말을 남깁니다. 연약하고 의지가 부족해서 아마 다음 한 세대쯤 건너가면 하나님을 떠날 것 같은 그런 걱정과 근심을 가지고 다시 한번 내가 죽기 전에 전해야겠다 하면서 여호수아가 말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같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옛적에 너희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을 섬겼으나, 여호수아가 백성들을 모아서 제일 먼저 시작하는 말은 무엇이냐면 너희의 조상인 아브라함, 우리의 조상인 이 아브라함이 어떻게 하나님을 믿게 되었는가부터 시작을 합니다. 우리가 창세기 말씀을 읽어서 알고 있는 것처럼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게 된 것은 그가 하나님을 찾았다기보단 하나님이 그를 부르신 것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 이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다른 신들을 섬기고 있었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그 당시에는 아버지가 믿고 있는 신을 온 가족들이 다 믿어야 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알거나 믿게 될 가능성이 거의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믿도록 하셨다. 이게 여호수아가 가장 먼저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무슨 말입니까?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불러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이, 하나님의 복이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어서 지금 이 자리에, 예배 자리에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대부분의 성도님들 아마 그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내 의지로, 내 생각으로 내가 예수를 믿게 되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겁니다. 물론 그 믿음이 있어야만 가능한 것이고 내가 믿고자 하는 의지가 분명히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먼저 그것보다 더 앞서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이 불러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예배 드릴 수 있다. 하나님을 찾고 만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러주셨기 때문에 아무도 믿지 않고 그 가족은 전부 우상을 섬기고 있었는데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찾고 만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나는 내가 믿었는데 내 의지로 왔는데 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어떻게 하면 알기 쉽게 비유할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아, 이게 맞지 않나, 이게 좀 비슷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갓난아이 시절, 아주 태어난 지 얼마 안 되는 그 시절을 대부분 기억하지 못합니다. 그 시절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어떻게 부모님이 나를 돌봐주셨는지 기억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어느 정도 시기가 지나고 나면, 아, 부모님이 나를 이렇게 돌봐주셨겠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저희 자녀들이 지금 세 자녀가 많이 컸는데 이제 좀 커서 어버이날 되면 억지로라도 그래 편지라도 쓰고 부모님 감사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아직 잘 모를 겁니다. 얼만큼이나 부모가 자녀들을 돌봐야 하는지를 잘 모를 겁니다. 저도 잘 몰랐습니다. 아이가 태어나고 자녀를 낳아서 기르다 보니까 이야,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었구나. 이제 좀 알게 되겠더라고요. 그러니까 갓난아이 시절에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좀 성장하고 나면 아, 부모님, 아, 어머니, 어머니의 은혜, 이런 것을 알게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을 때 우리는 아무런 지각도 생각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 시간이 지나서 나의 신앙이 성숙해지고 내가 예배 자리에 오게 되고 그렇게 믿음이 성숙해져 가면서 아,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구나. 하나님이 나를 지키셨구나. 내가 믿기도 전에, 내가 교회 오기도 전에 하나님이 나를 돌보고 계셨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호수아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놓고 가장 먼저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너희를 부르신 그 은혜가 무엇인지를 알겠니? 하면서 이야기를 해주는 겁니다. 아브라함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그때부터 부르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오기까지의 그 역사를 쭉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 해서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애굽으로 가게 되었는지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이 약속의 땅 가나안을 주겠다라고 하셨는데 아브라함을 통하여 주신 약속이 이삭과 그리고 야곱을 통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져 갑니다. 그런데 이제 가나안 땅에서 살아갈 수 없는 환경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야곱의 가족들을 애굽으로 이주시킵니다. 생략되어 있는 이 요셉, 애굽의 총리가 된 요셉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의 자손들을 멸망하거나 죽을 수도 있는 상황에서 애굽에서 안전하게 지켜주셔서 그들을 한 나라가 되도록, 한 가정이 한 민족을 이루도록 애굽에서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다시 가나안 땅으로 오는 것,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주시는 것이 약속이 되어 있었고, 그리고 애굽의 바로왕은 이스라엘 민족들을 핍박하고 괴롭히기 시작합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괴로움을 당하는 이 이스라엘 민족들의 그 기도를 들으시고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애굽에서 탈출시켜 주십니다. 그래서 출애굽하도록 해 주시는 것이죠. 그 당시에 가장 큰 대국이었던 애굽의 바로왕을 굴복시킵니다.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굴복시키시고, 그리고 뒤쫓아오는 바로왕과 군대를 홍해에서 막으시고 그들을 멸하심으로 완전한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시는 그 사건, 어떻게 하나님이 이 백성을 구원하셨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여호수아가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출애굽한 이후에도, 홍해를 건너온 그 이후에도 광야 기간 동안에 하나님께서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지키시고 광야 생활 가운데 만나를 주시고 먹을 것을 주셔서 그 백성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이야기를 여호수아가 하게 됩니다. 그리고 가나안에 들어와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나안에 들어와서 우리가 읽었던 이 여호수아에서의 말씀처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있는 민족들과 싸워서 전투하는 그 모든 것들, 여리고성을 하나님께서 무너뜨리는 그 사건, 그 모든 전투와 싸움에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지켜주시고 승리하게 하신 것을 여호수아가 이 백성들을 모아놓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우리가 이 모든 예배를 드리는 가장 중요한 핵심이 바로 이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또 너희가 수고하지 아니한 땅과 너희가 건설하지 아니한 성읍들을 너희에게 주었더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가나안 땅을 바로 이 이스라엘 민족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다. 너희가 노력해서 된 것이 아니지 않냐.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셨다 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그 가운데에 거주하며 너희는 또 너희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원의 열매를 먹는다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주시고 그 땅 가운데 하나님께서 살아갈 수 있는 모든 먹을 것과 입을 것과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너희에게 주셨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의 자리에 와서 매주 예배를 드리면서 하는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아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통하여 말씀을 통하여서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주시고 지금까지 하나님이 주신 이 약속이 어떻게 이루어졌는가를 말씀을 통하여 살펴보게 되고, 그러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일, 앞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하실 일들을 기억하고 생각하고 우리가 듣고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주 모여서 예배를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신 은혜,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이 나한테 이루어진 은혜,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이 나에게 이루어질 것을 기대하는 은혜, 그것을 우리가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한 번만 하면 안 되는 이유. 우리가 한 번만 예배를 드리고 한 달에 한 번만 예배를 드리고 끝나면 좋겠는데 그렇게 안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너무나도 잘 잊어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모아놓고 다들 경험했고 알고 있는 그 지파들과 그 모든 사람들을 모아놓고 왜 또 이야기를 하느냐? 왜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왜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지금까지 어떻게 인도해 주셨는지를 이야기하는 이유는 우리가 잘 잊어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매주 예배를 드리며 말씀을 듣고 예배를 통하여 기억해야 될 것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 한 번만 하고 성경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딱 한 번만 설교를 듣고 그것이 다 기억이 나고 그것이 매일매일 삶 가운데서 잊어버리지 않고 기억이 된다면 아마 우리는 매주 예배를 드리지 않아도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잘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주 매주 모여서 기억하고 생각하고 그리고 되뇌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무엇이고 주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희가 그 가운데에 거주하며 너희는 또 너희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원의 열매를 먹는다 하셨느니라. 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매일매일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먹어야 하는 음식, 양식을 먹어야 합니다. 그러나 단순히 이것은 우리가 먹어야 할 양식, 그것뿐만 아니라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 필요한 것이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주기도문에서 하는 그 기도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십시오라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단순히 이게 먹을 것을 달라는 기도, 그것뿐만 아니라 하나님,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 나에게 필요한 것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주셔야 공급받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여호수아가 말합니다. 지금 너희가 살아가는 이 가나안에서 너희가 먹고 마시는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시지 않았느냐. 광야에서 만나를 주시듯이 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도 너희를 먹고 살아가게 하는 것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주일에 예배를 매주 드리는 이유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매일매일 주시는 것임을 알고 또한 이 주일에 우리가 모든 일상의 일을 멈추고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을 멈추더라도 내가 직장 생활하고 장사를 하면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는 바로 이 주일, 일요일에 안식하며 하나님이 주실 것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을 믿음으로 이날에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 이것이 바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날마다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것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여호수아는 지금까지 하나님의 은혜가 아브라함 때부터 어떻게 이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바로 여기 모여있는 그 모든 사람들에게 주셨는지를 이야기하고 난 뒤에 그러므로라고 이야기하며 정말 하고 싶은 여호수아의 유언과 같은 말씀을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어떻게 하라고요? 경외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경외라는 말은 사랑한다는 표현이지만 그 사랑의 가장 높은 단계인 두려움이 같이 있는 사랑입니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을 너무나도 사랑하지만 함부로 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두려워하는 것, 그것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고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간구하고 있는 내용이고 권면하고 있는 내용인 것입니다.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섬겨라 라고 여호수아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며 섬기는 것, 온전히 여호와 하나님을 진실함으로 섬기는 것, 그것과 함께 여호수아가 다시 한번 강조하는 것이 있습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라는 것입니다. 우상을 섬기지 말고 강 저쪽에 있었던 그 신, 가나안에 있는 그 신들, 그리고 저 애굽에서 있었던 그 수많은 우상들, 그것들을 다 치워버려라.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지금 가나안에 들어온 지 꽤 시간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섬길 가능성이 굉장히 많이 있었다는 겁니다.
치워버려야 할 우상들이 남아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매주 예배를 드려야 합니까? 왜 여호수아가 계속해서 우상에 대해서 우상을 섬기지 말라고 강조합니까? 이미 하나님 믿고 있는 이스라엘 지파, 이스라엘 민족들입니다. 이미 하나님을 온전하게 섬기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계속해서 강조합니다. 우상을 섬기지 말고 우상들을 다 치워버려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이 우상들은 여전히 계속해서 우리들 사이에서 들어오려고 틈을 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고 있다고 하지만 온전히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고 다른 것에 의지하고 의존하려는 우상들이 얼마든지 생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전하는 저나 여기에서 예배를 함께 드리고 있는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얼마든지 우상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위에 두고 하나님 외에 다른 것에 의존하려는 것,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언제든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주 예배를 드리면서 내 마음에 우상이 없었나? 내 마음에 혹시 우상을 가지고 들어오진 않았나? 말씀으로 우리를 계속해서 살피고 살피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여호수아가 지금까지 이야기하는 것을 보면 이 이스라엘 지파와 민족들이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는 것이 너무나도 당연하고 이것이 복받는 길인데 계속해서 여호수아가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여호수아가 하는 말이 있습니다. 지금 너희가 어떻게 할 것인지 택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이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그 자손인 이스라엘 이 모든 민족들을 통하여서 주시는 은혜가 무엇인지를, 구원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알려주고 나서 다시 하는 말이 이제 오늘 너희가 섬길 자를 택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니, 그렇게 좋은 것이고 하나님만을 믿는 것이 당연한 것이면 하나님을 무조건 믿어라 라고 해야 되는데 계속해서 왜 선택하라 라는 식으로 지금 여호수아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면 이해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자발적으로 나와서 선택하기를 원하십니다. 내가 너무나도 사랑하는 사람이 내 말을 잘 들어주면 좋지만 스스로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보여주면 그것이 기쁨이 되지 않습니까?
어버이날에 내가 편지 써라 해가지고 자녀들이 편지를 쓰는 것, 뭐 그것도 좋겠지만 이 자녀들이 자기 스스로 편지를 쓰고 선물을 주면 얼마나 기쁘고 좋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 그런 것입니다. 우리에게 선택하도록 하십니다. 하나님의 좋은 것을 이미 보여주셨지만 그것을 우리에게 선택하도록 하십니다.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기에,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있기에 이제 백성들을 모아놓고 너희가 오늘 섬길 자를 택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에 백성들이 이야기합니다. 아, 우리는 결단코 이제 다른 신을 섬기지 않겠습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호수아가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만약 너희가 진짜 하나님을 믿는다 하고 섬긴다 하고 우상을 섬기고 하면 너희는 하나님의 진노를 받는다. 하나님이 결단코 용서하지 않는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아이고, 아닙니다. 우리가 어떻게 우상을 섬기겠습니까? 오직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겠습니다. 백성들이 다시 한번 맹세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호수아가 말합니다. 아, 너희가 스스로 이제 말했으니까 너희가 이제 너희 스스로가 증인이다. 우상을 이제 다 치워버려라. 그래야 너희 마음이 오직 하나님께만 가는 것이다. 이제 너희가 스스로 맹세한 거다 라고 확인을 하게 됩니다. 다시 한번 백성들이 아, 오직 하나님 말씀만을 듣겠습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이제 여호수아가 그 세겜에 세워져 있는 상수리 나무 아래에 큰 돌을 놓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 이 백성들 사이에 언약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백한 것으로 하나님과 그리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언약이, 약속이 세워진 것입니다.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는 약속과 그리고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는 그 약속을 보고 이제 하나님이 그 백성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복을 주시는 것, 그것이 바로 언약으로 세워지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세겜 언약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하여서 그 약속을 다시 한번 확인하여 주시고 그리고 그 약속을 통하여서 백성들에게 주시는 은혜와 복을 확인받는 그 언약이 세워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주 예배를 드리는 것도 바로 이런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나님 앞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라고 하는 그 고백이 매주 예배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보시고 우리의 고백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성경의 말씀에 기록된 약속이 나에게, 우리에게, 우리 영대교회 성도들에게 이루어지게 된다는 언약을 확인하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예배를 드려야 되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매주 이렇게 예배를 드려야 하느냐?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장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선택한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해 주신 이후에 우리가 선택하도록 하셨습니다. 내 의지로, 내 마음으로 예배 자리에 오게 하셔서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매주 예배를 드리러 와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한 주간 살아가면서 이 삶 가운데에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는 것이 무엇인지 경험하게 되고, 또 다음 주에 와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되는 우리 영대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아멘.